뭐하냐? 저기 오. 할 거야. 나 좋다가 저렇게 계속 따라가다. 으이씨. 아니, 아니. 엔더맨들도 화났다. 자기들 때려가지고. <laughs> 나 좀 올라가게 해주쇼. 맞지? 오. 오. 아니야. 아, 저것만 없애면 되는데. 아, 나. 저건 못한다. 물나빠기. 예. 아이씨. 나 분명 설치했는데. 열나게 하네. <laughs> 비켜, 내가 먼저 갈 거야. 지금부터 전입하고. 생성이 잘 안 되는 것 같아. 내가 보기엔. 불편해. 미안해. 미안해. 오지마, 오지마. 다 깼나? 저거 하나만 깨면 된다. 물나빠기. 이! 아씨! 아, 분명 설치했잖아. 드래곤 오빠. 또 공격한다, 이씨. 너를 사랑한 지 그토록. <laughs> 아, 나를 너무 좋아해서 그런 거고. 아, 제발. 됐어, 됐어, 됐어. 이번엔 안 돼. 나는요, 오빠가 <laughs> 좋은 걸. 아, 가지를 못해. 아, 아니, 렉인가 봐. 이것 봐봐. 물량동이 설치해도 설치 안 된 게 되어 있잖아. 세 번째인가? 세 번째. 아, 안 맞네, 이제. 무빙 좋네. 아, 아이, 으, 으, 아, 아, 아. 어디, 아, 아. 오, 좀비다, 좀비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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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튕겨 내려다, 튕겨. 이렇게. 제발. 아, 간다, 간다. 수술리스, 와. 와! 아! 예! 처음으로 엔더 드래곤 잡았다. 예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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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싸, leveling. 오. 지금 너 때문에 비가 내린다. 심장마비. 야, 조심해. 앞에 벽이 있어. 완벽. 눈 감는 시간이 너무 아까워. 널 못 보잖아. 예스지. 어, 예. 맞아. 하나만 더. 어, 맞아. 이거, 이거, 이거. 이거 필요했었는데, 진짜. 와, 어떻게 알고. 와, 힘 포션. 힘 포션 만들어야 돼. 그, 소울 샌드? 그 소울 샌드 캐 와야 되겠다. 내 눈은 두 개인데, 넌 하나밖에 안 보여. 점점 심해지는 느낌 뭐지? 딱 그게 되어 있네. 순서가 딱 있네. 오지 마라! 자, 한 대까리도 안 되는 게 어디서 있지? 예.
오, 그래도 많이 함. 하겠지? 제발 자라라 얘. 제발 자라라 얘. 자라라 얘. 자라라 얘. 자라라 얘. 뭐 해야 될지 모르겠다. 올라갑니다. 올라갑니다. 느려서 죄송합니다. 아이씨. 아이씨. 또 해야 되네. 해야 되나? 해야 되겠지?
다음 화에 계속, 다음 화에 계속, 다음 화에 계속, 다음 화에 계속.